사단법인 중소기업융합 인천부천 김포연합회 이헌구 회장과 함께하는 북부지회 간담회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오일 화요일 오후 세 시 청양골에서 있었다. 이날 간담회에는 중소기업 융합대전, 정기이사회 및 포럼, 융합회 프라자 및 송년회, 사단법인 설립건, 사무실 이전건, 연합회 수익사업 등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었다. 간담회와 더불어 회원사 탐방도 함께 이루어진다. 인부 김현티비 일본 뉴스.